야, 이번 거, 야, 이 플랜은 약간 그거 느낌인데? 그 스킨 중에 그거 있잖아. 한나면 약간 이런 느낌 있고, 그리고 데이비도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 근데 이거 플레도 똑같은 거 아니야? 이블린 이것도 똑같잖아. 그냥 컨셉이 너무 비슷한데? 어, 약간 뒤는 좀 간지난다. 야, 뒤에 이거 내, 이거 망토 빛나는 거 보이세요? 이건 좀 간... 유천이 혼자 떨어지셨는데? 이게 팔만 유튜버? 이, 유튜브 제목 이제 팔만 유튜버 실력 공개합니다 하고 이제 혼자 떨어지는 거 보여주는 거지. 아, 예능파예요? <laughs> 예능파여도 광석에다 떨어지는. 칠만, 칠만 축하한다고 감사합니다. 맞아, 나 구독자 수 왜 이렇게 빨리 올라? 나 하루에 오백 명씩 오르던데. 나 영상 올릴 때마다 오백 명씩 올려. 어떻게 된 거야? 아니, 나 뭐 육만에서 칠만 찍는데 삼 개월 걸렸거든요? 근데 지금 칠만 오천 다 내가 벌써. 이상해. 아니, 노란팀 침대가 너무 무방비하잖아. 이건 못 참지. 오케이, 쟤. 오케이, 일부 떨어지면서 스킬 써주고, 오케이, 잡아주고 째는 거지. 어, 뭐야, 렉백. 아, 근데 저기 뭐냐 저거. 내가 뭘 보고 있는 거냐 저기 젤리. 레드팀에도 진저브레드가 있구나. 공주인은 그냥 이렇게 맞춰버리기. 공주인은 그냥 맞춰버리기. 아, 뭐야. 아따가 튀어. 아따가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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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너 진저브레드 좀 너프하면 안 되냐? 진저브레드 그 뭐냐 밟기만 해도 그 쉴드가 생겨가지고 바로 이거 거리 좁혀주고. 오케이, 땄다. 나이스. 이걸 따네. 오케이, 가본다. 삼백육십 도 회전 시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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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laughs> 삼백육십 도 회전 시작. 삼백육십 도 회전 시작. 오! 오! 또 맞췄어. 나이스. 오케이, 됐다. 진저브레드 타고. 오! 됐다. 오! 레전드. 오, 오, 레전드 유튜브 하나 뽑았다. 오케이, 로비 가서 이제 다이아 스킨으로 바꾸겠습니다. 근데 다이아는 약간, 야, 플레가 더 간지나는 것 같은데? 플레보다 뭐냐, 다이아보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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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냐 약간 위스퍼? 아, 맞아, 위스퍼 처음 나왔을 때 이상하게 했는데 어? 이블린 여친이.
어? 뭐야, 혼자 빠졌는데? 어, 뭐야? 뭐야? 이거 혼자 이 단 점프해. 뭐야? 얘 뭐야, 날아다녀. 쟤 뭐야? 뭐야? <laughs> 뭐야, 얘 혼자 날아다니는데? 뭐야, 쟤. 자, 오케이, 활 맞았고. 너도 떨어질래? 친구 일로 와봐. 아프지 않아요. 어, 뭐야, 저기 맞았네. 아프지 않아요. 아프지 않아요. 아프지 않아요. 오케이, 떨궜다. 아프지 않아요. 와, 저걸 살아? 쟤는 왜 이렇게 잘 사냐? <clears throat> 어, 깜짝이야, 위스퍼다. 한 빠져주고. 아, 잠깐, 라니까지 오는 건 반, 아, 우리 팀이구나. 깜짝이야. 잘 가고. 아이고야. 아, 피 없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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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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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어, 나 죽는다, 나 죽는다. 한 나온다, 한 나온다. 어, 살았다. 나이스. 나이스. 이걸 사네. 오지마, 이 녀석아. 아, 진저브레드가 있네. 진저브레드 있으니까 좀 빠지자. 일로와, 이 녀석아. 널 잡기 위해 여기까지 왔다. 아, 뭐야, 쟤 날아다녀, 쟤. 어, 어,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laughs> 뭐, 뭐야, 쟤 날아다니는데 막. 아니, 잠시만요. 낭만그룹에서 침대는 장식용이에요. 옷을 살 수 있다고요? 얼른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야겠다. 마우스 뭐 쓰세요? 뭐냐, 로지텍 G 프로 슈퍼라이트 씁니다. 원래 그 에프피에스 할 때 쓰던 마우스인데 배드워즈로 하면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써보고 있어요. 근데 괜찮더라고. 피브이피도 되고 에임도, 에임도 잘 맞, 잘 맞고. 오케이, 나이스. 이걸 잡네. 글로리어스 마우스는 안 쓰네. 그 글로리어스 마우스는 진짜 그 드래그 하려고 샀던 거거든요. 드래그 클릭하려고. 근데 드래그 클릭 못 하겠어가지고 그냥, 그냥 마우스를 그냥 바꿔버렸거든? 근데 게임이 더 잘 돼. 뭐야 쟤. 자, 이런 식으로 블로킹을 해줄라 그랬는데 이거 여기다 그냥 fireball을 쏴버리네? 이거 장 침대 캘 도구가 좀 있어야겠는데? 오, 야, 야, 이거 브릿지, 야, 브릿지 멋있게 되는데, 이거? 오, 이 맛에 배드워즈 하지. 자, 이블린 잡기술, 이블린 스킬을 쓰면 낙뎀을 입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거 진저브레드 막는 꿀팁, 이거 이렇게 두 칸 설치해버리면 상대 못 뛰어. 헬프 타주고, 아이고야, 살았네 저걸.
내려와 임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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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이걸 살았어. 어. 너, 나 오늘 배드워즈 왜 이렇게 잘해? 나 한번 진저브레드 써볼란다. 나 진저브레드 뭐냐 배드워즈 하면서 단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 이거 진저브레드 어떻게 쓰는 거지? 이렇게? 안 되는데? 아, 이런 식으로. 아, 이런 식으로. 여기 올라가서. 오! 야, 개사기인데? 뭐야? 야, 개사기인데? 우와, 뭐야? 이런, 아니 이런 걸 님들만 혼자 꿀 빨고 있었다는 거예요? 와우! <laughs> 레전드. 삼 인칭도 되네. 어떻게 쟤 나한테 온다. 와봐라 친구야. 어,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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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오케이, 잘 가고. 와우. 아니 이렇게 좋은 키트를 여러분만 쓰고 있었다고요? 피브이피도 먼저 성공 때릴 수 있고, 그리고 시-, 심지어 쉴드까지 줘. 야, 이거 이블린 상위호환인데? 이블린보다 좋은데? 다음 그거 뭐냐, 다음 랭크 보상 키트 정, 정해졌다. 이제 골드 진저브레드에 플레 진저브레드, 다이아 진저브레드, 남의 진저브레드. One tap, one tap, one tap, one tap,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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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one tap이 안 돼, one tap이 안 돼. 어떻게 된 거야? 오케이. 어? 이 녀석 나한테 글로벌 쓰... 야, 이거 글럽 쓴 거 이거 저격이지 이거.
They'll be calling me royalty. They'll be calling me royalty.